어, 이러면 하기 싫습니다. 어, 하기 싫어요. 이 토스트 레시피 한 번씩은 다 보셨을 거예요. 근데 해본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마요네즈를 잘 퍼발라 주고요. 설탕을 뿌린 다음에 마요네즈로 벽을 쌓을 거예요. 여기까지는 다들 보셨을 거고, 이제 계란을 깨야 되는데 이게 문제는 잘 넘칩니다. 이렇게 넘쳐요. 특히 식빵이 작으면 더 잘 넘칩니다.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해보려다가 그냥 잘 옮겨봤어요. 그런데 옮기면서 그렇죠. 어, 이러면 하기 싫습니다. 어, 하기 싫어요. 그래도 어떻게든 살려보겠다고 식빵 옮겨 담고 마요네즈를 좀 더 쌓은 다음에 위에다가 계란을 옮겨 담아 봤는데 글쎄요, 그게 잘 안 되죠. 원래 인생은 뜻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한번 터뜨려주고 렌지를 돌려줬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게 계란떡인지 빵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. 분명한 건 토스트라고 부르긴 힘들어요. 그래서 재료 다 치워버리고 접시에 빵 하나, 그리고 그냥 마요네즈인데 이건 갈릭치즈 마요네즈래요. 그래서 이걸 펴 바르고 계란을 안 올릴 겁니다. 한번 쭉 펴발라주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 정도 돌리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런데 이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썩 바삭하지는 않아요. 아까 설탕을 넣어줬잖아요. 이번엔 설탕을 안 뿌렸으니까 연유를 올리고 먹어봤더니 맛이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오븐 그릴에다가 종이 호일을 깔고 그 위에다가 식빵을 올린 다음에 똑같이 마요네즈를 펴 발라 줄 거예요. 이걸 그대로 백오십 도에 오 분 정도 돌리면 이렇게 됩니다. 위에다가는 아까랑 똑같이 연유를 뿌려줄 거예요. 빵가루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굉장히 바삭바삭하고요. 마요네즈 특유의 짠맛에 연유는 원래 달달하죠. 이렇게 하니까 참 맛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식빵이 작으면 마요네즈 벽 쌓는 것보다 이게 더 빠르고요, 편하고요, 당연히 쉽습니다. 실패할 확률도 당연히 적겠죠. 그냥 대충 해보세요. 맛있습니다.